우리 창문은 안 보여.
그래서 자외선 차단율이 몇 퍼센트인지.
그래, 그게 다
예. 나는 옛날에 간 데가
귀여워. 어?
여기
우리 미나토였나? 아니었던 것 같은데 잠시만 있어봐봐.
아닌데 친구야.
여기 있네, 오카베 식당. 오예. 딱 한 개 있다, 한 개.
나는 이거
이거는 무조건 먹으라는 거다.
먹어도 돼.
먹어.
아, 맛있겠노.
응. 귀여워.
규칙 위반, 반입 음식 분쟁의 원인.
저 누가 적어줬었어?
귀엽지.
응. 가와이네.
너 왜 이렇게
그 어른 음료수 여기 나왔네. 짠. 귀여워. 어. 야, 약간 근데 그거잖아. 할머니 집에 온
어.
서비스 데스. 야, 근데 이거 우리만 주는 거가 아니면 다 나오는 거지? 짠.
따라란 따.
이게 스테이크 덮밥. 맞지? 오, 맛있겠네.
고래 고래.
와우. 음.
음.
짠. 음. 음.
음.
음.
이거 찍어 먹는 소스는 없나?
아마 간이 돼 있을 지 않을까? 먹어봐, 먹어봐.
아,
음.
밥도 주네.
음. 이게 바로 고등어 봉짜밥이네.
야.
음.
야, 이
내 친구 유튜버. 말만 말만. 아, 근데 여기 짐도 맡겨주나 봐. 어, 내일 그럼 여기 그거 반납하고 짐 맡기면 되겠다.
아, 뭐지? 옛날 거네, 사가.
Let's go.
뭐야?
아까 저 그거 벨류마트. 아, 아, 야, 여기 위에 뭐 있네.
야야야.
아, 여기 있다.
어, 있지, 있지.
야, 코스모스 이런 데 있잖아.
오우라장?
그래, 그 가보자 한번.
이런 데 가야 되는 거 아니가?
뭐든. 그래.
코스모스 뭔데?
여기 크다.
날씨가. 아, 이뻐. 야, 우리 나.
아, 이
어.
난 지금 솔직히 너무 궁금해.
이쁘고 이런 거보다 이 냄새가 너무 좋은데?
아니 여기 여기
좋아, 와, 미쳤다.
어, 미쳤다 여기.
여기 책자에
우와. 어, 야, 냄새까지 당기면 진짜 좋겠다.
아니, 이제 여기만 이렇게 양쪽으로 사쿠라 해놔.
아, 그러니까. 아, 아, 그럼 우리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되겠다.
저기까지 가서 뭐 있는지 보고 딱딱딱딱 들리죠.
아 그래 보자 그래 보자.
내 있으니까 그냥 온다.
아,
나 맨날 진짜 큰 마트 이런 데만 다.
잠시 구경하자 해놓고 이만큼. 와, 근데 진짜 싸다, 맞지? 고기.
네, 고, 고, 네. 네, 고래, 네.
아.
아니면 저기 가라 그냥.
진짜 이제 앉을 자리가 부족하다. 치, 이게 끝이 아니다. 이랑 아, 이렇게 구비되어 있네. 여기는 판매하는 것들. 오, 우리가 쓸 룸. 오, 해먹도 있네. 귀여워. 음. 어, 따뜻해.
大丈夫ですね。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좋다.
야, 근데 진짜 넓다.
완전 좋다. 진짜 따뜻해.
와, 너무 좋다.
야, 미쳤다 여기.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좋다. 아, 야, 나 쪼리 챙길까 하다가 안 챙겼는데. 쓰레빠가 너무 귀여워. 붕어 쓰레빠. 아, 화장실이랑 따로 있네. 씻는 데랑.
칫솔도 있고 다 있네. 얼음 이야기. 얼음을 담아. 차에서 애들이 많이 찌그러졌네. 어, 야, 소금은? 파김치 들고 온 거 진짜 웃기지? 그러니까 하나씩 쓰게 액자.
음.
맛밤 있는 거.
아, 아니다, 아니다. 내가 할게.
양파도 굽고.
아, 이거는 뭐 달달이. 아니 근데 왜 나는 왜 달달해? 이거 거품. 왜 얘가? 아! 아, 자, 커피인데 제일 먼저 먹어라. 언제까지? 야, 소금 뿌린 거. 아, 소금 뿌렸다. 아, 그냥 먹어봐봐. 그래서 왜 얘만 이렇게 터졌어? 오이시다. 오. 예. 음. 오, 씨, 아, 나, 나 줄게. 이번에는 양념을 찍어 먹어야겠다. 음. 음! 야, 양념 맛있는데? 맞지, 맞지. 야, 이거 먹어.
야들아, 짜잔. 아, 양파 담당 열심히 하시네요.
One, two, three.
짠! 고생했어요. 파티거든요. 자, 돼지.
입이 다 버려서 와, 야, 소고기도 진짜 훨씬 맛있다. 아, 원래 돼지 같이 맛있잖아. 미쳤다, 진짜 미쳤다. 소금이 하나도 안 되네. 어,
고맙습니다. 음.
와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진짜 고기 있습니다, 고기 있습니다. 진짜 야, 콩 먹어라. 이 고기 있으면 이 정도면. 아, 와, 아. 고신, 고신, 고기 신.
느끼하니까 라면도 먹고 밥솥도 있어. 그거 그냥 원래 다 이런 노래 나오면 저작권 걸린대. 그래가지고 내 오 휴지 저 안에 있지 않을까? 나 좀 갖고 와볼게. 음.
야, 물티슈 하나만 줘봐. 내 정말 답답해.
진짜 답답하다, 쟤.
왜 이런.
아니 근데 야, 봐라. 내가 그러니까 어? 춥댔지. 자, 이렇게. 아까는 내한테 뭐랬노? 어. 야, 이거 근데 진짜 구우니까 맛있다. 어, 치즈. 근데 밖이라 그런지 진짜 안 뜨겁다는데 또.
치즈.
아니 아니. 치즈도 치즈인데 예, 예.
오징어.
아.
김치 넣, 아, 먹어야 되지.
어.
음식물은 또 따로 해야 될 거야, 이거.
아니.
와우. 어, 레몬 사과도 먹어, 얘들아. 응. 다 먹을게. 걱정하지 마. 이라드. 야, 이거 해라. 어. 쟤 뭐래?
나약한 년. 너무 추워서 나눠서 먹는 거니까. 어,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뭐 여기 점, 야, 야, 이게 앞접시냐고.
그렇게 안 되어 있었어, 나 여기 왔을 때.
어? 이거 앞접시냐고.
야, 여기 왔었는데, 아니, 내가 거기 놔뒀을 때야 그렇게 안 돼 있었다고.
너 진짜 새우.
그냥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했대.
어, 어, 어.
나는 못 봤지만.
나도 못 받고 술이나 먹자.
아니, 잘하더라. 내 방.
얼마 전에도 너희 집들이 하기 전에 내 친구들, 다른 내 친구들 집들이 하고 내가 진짜 개 돼가지고 내가 얘기 안 했나? 개 쓰레기 돼가지고 집에서.
게장으로 쭉 끓이고. 음, 좋다, 좋다, 좋다.
자기야.
야, 미쳤다.
Thank you.
좋다. 잘 놀다 갑니다. 어, 와. 오.
아, 말.
그래가지고 저 그때 저 독수리인가 맹가 아무튼 쟤한테 아이스크림 뺏겼잖아. 귀여워.
야, 이, 이 나오는 게 진짜 웃기다니까. 아,
음. 너무 귀엽다, 집들이. 우와. 야, 여기 진짜. 우와. 야, 근데 진짜. 우와.
가방이 왜 이렇게 무겁지?
대마도추. 진짜 귀여워.
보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Yes, yes.
짜, 짜. 이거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돈 있다. 돈 걱정은 말아라.
방이 뭐 없어.
어, 아니야? 앙 맞는데.
앙, 뭔데, 앙.